헬강이 시작되기 시작했죠. 헬강이 시작되면 뭡니까? 각자의 입장에서 자기 말이 맞다고 다들 얘기를 합니다. 이걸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제가 분명히 말씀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일반 생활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자전거가 차마로 분류되고 도로교통법으로 처리가 되며 기본적인 수신호 이런 걸 다 모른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걸 전제를 분명히 하고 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블랙박스 출발합니다. 자주 보는 겁니다. 진짜 자주 봐요. 제가 이걸 빨리 돌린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 우리 로드는 많은 자전거를 추월하고 갈 수밖에 없어요. 사고가 발생되면 추월하는 사람이 무조건 불리합니다. 우리가 그건 정확하게 알고 가야 돼요. 빨리 가다 보면 이렇게 일반 따릉이 타시는 분이 이렇게 갑자기 길에 들어오는 길은 이런 경우는 비일비재해요. 일단 우리가 눈치껏 잘 보고 가야 돼요. 그리고 뭔가 들어올 것 같으면 저는 지나갈게요 이런 좀 크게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상대방이 좀 기분이 나쁘더라도 좀 크게 지나갈게요 라고 강하게 팩트 있게 기가 아프게 찔러줘야 된다고 저는 좀 생각합니다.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바로바로바로 그렇게 하면 안 들려. <laughs> 지나간다! 뭐 이건 기싸대기 맞을 일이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아요. 볼게요. 뭐 아가씨인지 꼬맹이인지 잘 모르겠지만 들어오죠. 이걸 재밌는 건 뭐다? 이 아저씨 뭔데? 나한테 초를 쥐고 뭐, 그리고 뭐야? 도대체 왜 저러는 거야? 라는 표정을 짓고 있죠. <laughs> 몰라. 뭘 잘못했는지 모른다고. 왜? <laughs> 왜? 빨리 가는 우리가 분명히 의사를 밝히고 얘기를 해야 된다. 그게 첫 번째다. 두 번째는 뭡니까? 이런 사람이 많은 구간이나 교차로나 이런 곳에서는 우리가 속도를 줄여야 된다. 나도 자전거 편이지만 저는 그게 우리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너무 진지한가?
널 보았을 때 다른 길로 갈까 생각했는데 변한 듯한.
딱 나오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잖아. 보았을 때 아니고 갈까? 자, 여기서 여러분들 무슨 고민하게 됩니까? 뚫고 확 가버릴까? 피해 갈까? 한 0.5초 안에 저는 고민을 합니다.
그래, 결심했어.
일단은 화가 덜 나. 왜냐? 남남 커플이거든. 그냥 피해가면 돼. 이런 건 비일비재해. 한강길 가다 보면 많아. 근데 결론은 뭡니까? 이 영상의 결론은 뭐다? 남남 커플이라서 조금 덜 열받는다. 그리고 우리도 싫죠? 갑자기 샥 나와. 빡! <laughs> 여기 있는 비둘기들을 발로 차기 위해서 <laughs> 했습니다. 발로 차기 위해서. 뭐 그럴 수 있는데 얼마나 비둘기에 안 좋은 추억이 있는 걸까? 빡! 빡! 자전거가 좌회전을 할 때요, 요렇게 가다가 우측으로 들어갔다가 이렇게 가. 보통 유턴을 하거나 좌회전을 하는 자전거를 보면 보통 뭐다? 그냥 가서 바로 좌회전하는 게 아니라 가다가 우측으로 한번 꺾어서 좌회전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에 자전거가 약간 우측으로 들어가는 걸 주의하셔야 돼요. 돈 주고 살 수 없는 자전거 사고 예방을 드론라이더 채널에서 득템하고 있다. 지금 사셔야 됩니다. 아니지. 자, 이거 좀 킹받네. 이제 어린 아가씨들이 모른다니까. 여기 서가지고 사진을 찍으면 안 되는 걸 몰라. 이제 자전거를 전문적으로 안 타는 사람들은 그 야한 게 잘못됐다, 왜 소리를 지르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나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봅니다. 중간에 서서 사진 찍고 있어. 뭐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그래 피해갔는데 야 안 하고 그냥 갖다 쳐. 야 안 하고 그냥 지나가면 저 친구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몰라. 그러면 또 딴 데 가서 저렇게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 저기서 소리 정도는 질러줘야 저 사람이 왜 저러지, 자기가 아, 내가 뭘 잘못했나 정도는 생각할 수 있지 않나 싶어요. 1번 얼굴이 궁금하다 1번, 2번 전화번호가 <laughs> 궁금하다 2번. 얼굴도 궁금하고 전화번호도 궁금하고. 자, 갑자기 지금 이 영상은 식스센스 이후에 최고의 반전이 있을 겁니다. 덕분에 살았다. 가는데 요 반대쪽에서 뭔가 따릉이가 튀어나올 것 같아서 벨을 울리고 속도를 약간 줄였는데 갑자기 <laughs> 여기서 자전거가 <laughs> 튀어나온다. 아마 반대쪽 차선에 자전거를 못 봤으면 정말 한 1초, 2초 차이로 저 따릉이와 그냥 때려 박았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 자전거 아니었으면 그냥 이 자전거와 그냥 때려 박을 뻔했다.
앞쪽에서 봤던 7개의 블랙박스의 결론은 뭐다? 빨리 가고 추월하는 우리가 조심해야 됩니다. 그건 뭡니까? 블랙박스, 교차로의 속도 줄이기, 그리고 항상 앞에 있는 생활 자전거나 다른 자전거가 어떤 행위를 할지 긴장하고 자전거를 타야 된다. 가기 전에 뭡니까 여러분? 좋아요 눌러줘야 돼요.